9월 21일 토요일 건축주학교 9기가 개강을 합니다. 수강 신청은 댓글을 참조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여러분의 구독이 강의를 하게 하는 힘이기 때문에 여러분 구독 부탁드리고요. 제 채널도. 자, 그러면은 기존 농막은 어떻게 할 거냐, 이 부분에 대해서 언급을 했는데요. 기존 농막은 농촌 체류형 쉼터 전환을 허용하겠다, 이렇게 나와 있고요. 사실상 임시 숙소로 사용한 농막을 법 테두리 안으로 양성화시키겠다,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기존 불법 사항을 농촌 체류형 쉼터로 맞출 경우에는 양성화를 하겠다, 이 부분이 나와 있는데, 앞서 설명한 것처럼 도로 조건이 있겠죠. 도로 조건, 이 소방차라든가 응급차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도로하고 접하지 않은 농막 같은 경우는 농촌 체류형 쉼터의 조건을 맞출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 조건을 다 맞춘다면은 기존 농막은 농촌 체류형 쉼터로 전환하겠다. 언제까지 전환해야 되느냐? 법 시행한 다음에 3년 이내에 농촌 체류형 쉼터로 전환을 해야 된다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리고 기존 농막을 양성화한다는 부분이 나와 있는데요. 쉼터로 전환 가능한 농막이 나온다. 즉 농촌 체류형 쉼터 입지에 관련된 기준을 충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도로에 접해야 됩니다. 도로, 소방차가 접근을 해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쉼터 면적 기준 33제곱미터 이하에 부합해야 된다. 쉼터 설치 신고하고 농지대장에 등재를 하게 되면은 기존의 농막이 쉼터로 전환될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전환 기간 3년 안에 쉼터로 신고할 경우에는 양성화를 해주겠다, 이 부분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농막 제도를 이번에 개선하겠다 부분이 나와 있어서요. 자, 주차장 한 면 설치해야 되고요. 농지대장에 이번에는 다 등재를 한다고 합니다. 자, 유예기간 3년 이후에 불법 농막은 처분을 시키겠다, 이렇게 나와 있기 때문에 기존의 농막 가지고 있는 분들은 이 내용을 잘 살펴보시고 쉼터의 기준이 맞는다면은 그 조건에 맞춰서 쉼터로 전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